예, 목요 저녁반 기도 김정수 지금 저 코로나 때문에 참석을 못 하셨는데요. 그 훈련하는 기간 동안 훈련생 모두가 훈련에 온전히 임할 수 있는 완전한 환경을 허락하여 주시고 훈련생 모두가 하나님의 간섭함 속에, 예, 그렇죠. 간섭함 속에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완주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 그리고 두 번째 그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제자 훈련 기간 동안 훈련생 모두가 하나님의 참된 복음의 깊은 만남을 통해 주님 가신 길을 함께 온전히 걸어가며 항상 주님을 통해 참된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제 목요 저녁반의 기도 제목이고요. 그리고 우리 화요 저녁반의 기도 제목은 조금 깁니다. 짧습니다. 화요 저녁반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저희는 아무것도 못하오니 저희 14기 모두가 천안아산주님의교회 제자훈련 전원 수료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게 우리 화요 저녁반의 기도 제목이고요. 그리고 수요일은 죄송합니다. 수요일은 아니고요. 그리고 또 이 화요 오전반께서는 오미크론 상황이 빨리 끝나서 우리 교회가 제대로 된 제자 훈련이 되어 오프라인으로도 대면 예배로도 자주 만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라고 이제 기도 제목 주셨고요. 그 다음에 목요 저녁반은 방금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토요반은 인원이 가장 많으신 반인데요. 토요반은 이제 월, 화, 수, 목에 못 오시는 반이 특히 이제 휴일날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건강 관리와 체력적으로 제자반을 수료할 수 있도록 우리 건강과 그리고 우리 교회에 앞으로 확진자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고 그리고 자유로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라는 게 토요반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그러면 화요일 오전, 화요일 저녁, 목요일 저녁, 토요일 반 다 됐죠? 예, 이게 기도 제목이니까 지금 방송실에서 다 녹음을 하고 있고 하니까 그 기도 제목은 제가 다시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제가 여러분들의 대표 반장이라는 게 정말 어울리지 않은데 제가 섬길 수 있는 최대한으로 여러분들을 섬기고 특히 반장님들을 잘 섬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섬겨서 우리 모두가 올해 말 정도에는 제자 수료할 수 있도록, 아니, 내년 2월인가요? 내년 2월, 예, 뭐 어떻게든 수료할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새벽마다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모든 분들이 제자 훈련반을 위해서 많이 기도를 해 주시니 여러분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항상 기도 제목에 제자 훈련반을 꼭 넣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크게 불러야 된다는 말씀드렸죠. 찬송가 주세요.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오늘 <laughs> 너무 당황을 해가지고요. 예, 제가 이거 하리라고는 생각을 <laughs> 못했어요. 자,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자, 우리가 강조해야 될 것은 빈들하고 마른 풀은 우리, 그리고 시들은 것은 다 우리, 그리고 우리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사랑의 언약, 4절에 사랑의 언약, 우리가 이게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약속이었으니까. 그리고 중요한 건 주님, 그 다음에 성령, 간절, 그 다음에 단비, 성령의 단비. 가장 중요한 마지막에 이게 좀 이제 음이 이렇게 내려가는데요. 이렇게 일자로 가는데요. 새 생명을 강하게 하시셔야 됩니다. 우리 이제 제자 훈련을 통해서 새 생명을 받아야 되니까, 이미 받으셨겠지만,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주세요. 시작했어요. 시작합니다. 큰 소리로 해주셔야 됩니다. 뒤에 계셔가지고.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나 단비 강하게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강하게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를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자, 시작. 봄비로 내 성령 강하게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약하게 가물어 메마른 땅 단비를 내리시듯. 자, 강하게 갑니다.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아주 크게 새 생명 주옵소서. 천사가 우로를 내려 종공이 무성하니 늘 강한 되시며 성령입니다. 성령을 부으소서. 단비입니다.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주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 참되신 사랑의 언약 드릴 수 있사오리라. 은혜 강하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마른 땅 단비하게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새 생명, 새 생명 더 크게 띄워서 새 생명. 목사님, 마지막 한 번만 한 소절만 다시 하면 안 되겠습니까? 자, 4절에 후렴의 4절에 마지막만 다시 하겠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음이 높았다가 떨어지는 바람에 새 생명이 강조가 안 돼요. 그래서 우리 4절에 그냥 성령의 단비를 부어, 여기서 이 크레센토라 그러나요? 빵빵빵 하는 걸 그러니까 크레센토로 생명, 새 생명 해가지고 세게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예, 그렇게 해서 아멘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단비, 성령의 단비를 부어 크레센토 주옵소서. 아멘.